안녕하세요, I LEASE입니다. I LEASE는 중고리스, 리스 승계, 중고차 리스 전문 업체이고요. 오늘은 금리 삼 퍼센트대로 이용이 가능한 포르쉐 파나메라 이 점 구 AWD 이그제큐티브 리스 승계 차량을 준비해봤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현재 리스 승계 차량이기 때문에 잔여 개월수 오십 개월이 남아있고요. 매월 리스료는 이백오십팔만 원, 또한 보증금으로 팔천만 원이 적용이 되었던 차량이고, 현재 이 차량 신차로 대기 넣으시더라도 대기 기간이 이 년이에요.
와, 이 년을 어떻게 기다려요?
이 년 못 기다려요. 또한 이십이 년도에 보증금을 넣고 진행이 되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현재는 볼 수 없는 금리로 진행이 되었던 차량입니다. 금리가 삼 퍼센트예요.
삼 퍼센트는 지금 진짜 힘든 금리인데.
어, 정말 힘든 금리이고 미회수 원금 기준으로 판매하는 금액은 일억 칠천육백만 원이고 이 차량의 신차가는 일억 팔천만 원이에요. 차량에 대한 정보 간략하게 먼저 말씀드릴게요. 차량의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식, 현재 주행거리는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또한 사고는 외판상 교환도 없는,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자, 그렇다면 영상 한번 시작해 볼게요. 포르쉐 파나메라의 전면부입니다. 자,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존 파나메라와 다르게 페이스 리프트가 된 버전이거든요.
완전 신형 버전이죠.
어, 또한 이 차량 long body예요.
와,
Short body가 아닌 long body 차량이고 이십이 년도부터 새롭게 추가된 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현재 이 차량 신차로 발주를 넣으실 경우에도 한 이 년 정도 걸려요.
대기기간이 너무 길어서 솔직히 신차로 넣기는 힘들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이 차량 판매가 일억 칠천육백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신차가 일억 팔천이에요.
차이가 너무 안 나는데?
포르쉐는 원체 감가 방어가 굉장히 좋은 차량인데 현재 이 차량 신차가 정말 오래 걸리는 차량이기 때문에 감가가 좀 적어요. 근데 메리트 있는 거는 이 차량 금리가 삼 퍼센트고 현재 놓고 봤을 때는 이 차량 승계를 받으실 경우에는 취득세 없이 구매하는 거나 다름이 없어요.
취득세 없이.
맞아요. 잔여개월수 오십 개월, 그리고 월 리스료는 이백오십팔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인수금으로 팔천만 원 필요해요. 왜? 보증금이 팔천만 원이 들어가 있기 때문인데 계약 종료 시에 보증금은 돌려받는 금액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차량에 대한 소개 한번 도와드릴게요. 전면부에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은 세단이에요.
그쵸?
대형 세단인데 익스테리어 자체는 굉장히 스포티해요.
포르쉐에서 파나메라라고 하면 세단 중에 끝판왕 아니에요?
정말 끝판왕 차량이고 지금 점등이 안 되어 있는데 사 점씩까지 들어가 있고, 하단부 보시면 이쪽 안개등 라인이 있는데 이것도 점등이 되거든요.
그쵸?
이게 지티에스 룩이에요.
아,
지티에스나 터보 트림에만 적용되는 익스테리어이기 때문에 정말 멋있어요.
외관상에 보자마자 확실히 좀 최고 등급이다 이런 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진짜 최고 등급이고 일억 팔천이면은 진짜 비싼 거예요. 진짜.
일억 팔천이면 S클래스 가격이죠 거의.
맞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량 S클래스 이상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편안한 승차감과 더불어서 스포티한 주행 성능도 갖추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매니아층이 정말 강한 차량이에요. 자, 이어서 전면부 설명 한번 도와드릴 건데 전방에 빠짐없이 전방 센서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에 전방 카메라와 더불어서 레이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아, 전면부가 진짜 너무 이쁘다.
굉장히 전폭이 넓은 차량이고 생각보다 많이 낮아요.
차체가 낮은 편이죠.
어, 차체가 낮고 <laughs> 또 이게 long body라 그런지 휠베이스 길이감이 정말 엄청나고, 측면부 넘어와서 봤을 때도 현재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생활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또한 타이어 잔여량 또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남아있기 때문에 구매하시더라도 당장 교체가 필요 없어요.
거의 주행거리를 만 킬로도 안 뛴 차량이라.
어, 만 킬로도 안 탔고 현재 지금 승계로 판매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사실상 보증도 남아있고 현재 외관 컨디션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또 한 가지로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을 추가하기 나름이잖아요.
그쵸, 포르쉐는.
압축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살살 닫아도 자기가 닫아요.
아, 하, 옵션 진짜 많다.
어, 모든 게 다 추가 옵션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압축도 추가가 되어 있고요. 현재 뒤에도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전혀 없는 상태이고 타이어 잔여량은 마찬가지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차량 컨디션은 거의 신차급이나 다름없죠.
아, 그냥 일단은 저희가 항상 영상 촬영하기 전에 검수 먼저 하잖아요.
그쵸?
어, 전혀 스크래치도 없는 상태이고, 메리트 있다는 거는 원래 이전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신차 대기가 기면 되려 프리미엄이 붙었어요.
네, 맞아요. 피가 붙었죠.
네, 근데 아시겠지만 요즘 이제 시장 금액이 굉장히 이제 좀 정상화가 되어 가고 있잖아요.
그쵸?
그렇다 보니까 현재는 지금 프리미엄이 붙지는 않아요.
음,
감가가 되었고 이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은 대기 없이 삼 퍼센트대로 이용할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그런 부분을 보면 이 차가 진짜 합리적인 거네.
맞아요. 자, 이어서 후방부 한번 설명드릴게요. 포르쉐 파나메라의 후방입니다. 어, 이게 대형 세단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스포티한 익스테리어인데요.
아, 그냥 스포츠 같아요.
어, 이 뒤에 후미등이며 이 스포일러며 머플러 팁이며 정말 스포티함이 가득한 차량이에요.
그리고 특히 후미등 라인이 진짜 이쁜 것 같은데.
뭐 구일일이나 보통 이런 차량들 테일 램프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쵸?
같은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스포티하고, 이 스포일러 같은 경우에는 가변식이잖아요.
그쵸?
올라갔다 내려갔다 안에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올려놨을 때는 정말 스포츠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익스테리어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형 세단에서 이런 느낌을 주는 차는 파나메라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정말 끝판왕이고, 이게 사실 외관에서도 정말 익스테리어가 엄청난 차량이기는 한데 사실 이 차량의 메인은 실내거든요.
네. 아, 실내가 진짜 끝내주긴 하죠.
어, 실내는 조금 뒤에 설명드리고 뒤에 설명드릴 건데, 뒤에도 마찬가지로 후방 센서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을 뿐더러 지금 보면은 머플러 팁이 두 발로 되어 있잖아요.
그쵸?
듀얼로요. 스포츠 배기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배기음 또한 굉장히 웅장하게 연출이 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뒤에 기본 후방 카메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동 트렁크 또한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쵸. 가격이 아무래도 어마어마하니까.
네, 가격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자, 탑재했을 때 공간이 어떨까요?
트렁크 공간은 넓은 것보다 깊은 축에 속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거 사실 골프백은 무리인 거 아시죠? 이 정도 깊이면은.
그쵸? 그쵸.
어.
이 열 안 잡으면 안 돼요.
어, 이 열 폴딩 했을 때는 골프백 적재는 가능한데 어, 폴딩 안 하면 적재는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안에 공간은 이제 벤츠 AMG 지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아, 지티랑 진짜 비슷해요.
지티사상 어, 라인 자체가 똑같기 때문에 안에 크기나 이런 것만 봤을 때는 차체 휠베이스 비례하면 적은 사이즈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지 않아요? 크기는 정말 큰데 이 정도 공간이면 사실 비교했을 때는 넓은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이 차량은 지티카니까 사실 어, 놓고 보면은 이 정도 공간만 나와도 사실상 굉장히 넓은 거라고 할 수 있죠.
맞아요.
자, 이제 그렇다면 실내로 돌아가서 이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에 대해서, 그리고 이 차량 실내 디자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파나메라의 실내입니다. 어, 일단은 저희가 일단 실내 탑승하자마자 진짜 감탄을 경악하지 못했던 그런 차량인데, 기존 세대 비례했을 때 일단은 스티어링 휠, 핸들이 변경이 되었어요. 앞쪽에 핸들 리모컨도 변경이 되었고, 얘네 이 드라이브 모드 여기서 설정할 수 있잖아요.
그쵸.
이것도 생긴 게 바뀌었어요.
어,
근데 핸들 모양은 기존 게 좀 더 나은 것 같은 느낌이 좀 있고, 이 디스플레이 조작하는 게 살짝은 변경이 되었어요.
제가 볼 때도.
안에 이제 위치만 조금씩 바뀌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나머지는 다 그대로예요. 근데 항상 이제 말씀드리지만 포르쉐 같은 경우는 사실상 옵션을 추가하기 나름이잖아요.
그쵸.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옵션 한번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스마트 키 추가가 되어 있고, 천장에 보시면 여기 루프에 파란색 불빛이 보이실 텐데 이것도 이제 ambient light에 적용이 되어 있는 것도 이것도 추가 옵션이에요.
아, 다 추가구나.
네, 다 추가가 되어 있는 거고, 항상 말씀드리는 스포츠 크로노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중앙부 대시보드에 시계까지 위치를 하면서 이 차량의 고급스러움을 좀 더 어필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시트 색상 자체가 이게 레드 시트잖아요.
레드시트 너무 귀하죠?
음, 외장 제트 블랙 컬러의 실내 레드 시트, 또한 포르쉐 마크가 새겨진 헤드레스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목 받침 뒤에 이 차량의 마크가 한 번 더 각인이 되어 있어서 사진 찍을 때 정말 좋아요.
<laughs> 사진 많이 찍죠?
네, 사진 찍을 때 정말 좋고, 이 기어 노브 쪽 라인 보면은 다 햅틱식 터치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씨에스씨 조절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현재 계기판 보시면은 지금 이쪽에 우측 쪽에 내비가 보이실까요?
어, 네, 보여요.
화면을 통해서 내비를 볼 수 있는 옵션 또한 추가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실내 컨디션 너무 좋다. 새 차 같아요, 진짜.
아, 새 차 맞죠? 이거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는데.
그쵸.
저 이거 진짜 제가 진짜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현재 이 차량 신차 발주 넣고 어, 아마 보증금 팔천만 원 똑같이 넣고 세팅한다라고 한들, 기다려서 받는다라고 한들 금리가 아마 더 높을 거예요.
이, 이 금리 삼 퍼센트대가 안 맞히죠.
음, 아마 제가 판단했을 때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차량 정말 강력 추천드릴게요. 필수적인 옵션 다 적용이 되어 있고 파나메라에서 이그제큐티브라는 트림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트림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터보, 지티에스, 포, 포에스랑 다른 또 다른 이 차량만의 그런 메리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영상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long body잖아요. 다른 트림 같은 경우는 short body란 말이에요.
롱바디는 이 차, 이 등급밖에 안 나오죠.
음, 이그제큐티브만 단일로 나오는 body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차량의 또 한 가지 메인인데요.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파나메라의 이 열입니다. 어, 일단은 기존 파나메라 뭐 포, 포에스, 지티에스, 터보랑은 비교가 안 돼요.
아, 공간이 진짜 넓어요.
영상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그제큐티브고 long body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legroom 좀 보세요.
아, 말 안 된다 진짜.
Legroom 공간부터 하며 위쪽 루프에는 화장대가 적용이 되어 있고 또한 측면부에는 전동 커튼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진짜 이거 대형 세단에만 다 들어가는 것 같던데.
아니 진짜 이 정도면은 의전용으로 사용이 가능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이 열에도 독립형으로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뒤쪽에서도 개방감 누릴 수 있을 뿐더러 중앙부를 한번 비춰보시면은요,
야, 이건 뭐예요?
이그제큐티브 같은 경우는 사 인승이에요.
사 인승.
음, 사 인승 세단이기 때문에 중앙부에 이 벤츠 마크 마이바흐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아, 독립적으로 나눠져 있는 게 좋다.
네, 독립적으로 나눠져 있는 독립형 이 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뒤쪽에서 노래 재생은 물론 디스플레이가 같이 적용이 되어 있을 뿐더러 통풍 시트, 열선 시트부터 하며 공조라인까지 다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정말 다른 파나메라랑은 비교가 안 됩니다.
어, 진짜 비교가 안 돼요, 이거는.
정말 비교 안 돼요. 진짜 이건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백만 원 감가됐을 때 빨리 사세요. 신차 기다리지 마시고. 왜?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외관상 사고도 없을 뿐더러 현재 기스나 타이어 잔여량 다 많이 남아있고, 실내에 앉아있을 때도 현재 실내 시트 컨디션 또한 굉장히 좋아요.
필요 옵션 다 들어가 있고, 금리 삼 퍼센트고.
옵션 다 있고 금리 삼 퍼센트에 월리스로 이백만 원대. 근데 이백만 원대 저희한테 비싸죠?
저희한테는 비싸죠.
누군가한테 또 맞는 금액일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리스 차량 같은 경우에는 비용 처리 가능하고 내 재산으로 잡히지 않기 때문에 건보료 상승 또한 없습니다. 이 부분 말씀드리면서 외부로 나가서 마지막으로 이 차량 리스 조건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차량은 잘 보셨나요? 영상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리스 승계 차량이기 때문에 구매하시더라도 취등록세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월 리스료 이백오십팔만 원, 현재 잔여 개월수는 오십 개월이 남아있고 미회수 원금은 일억 칠천육백만 원이에요. 보증금이 팔천만 원이 적용이 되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인수금 또한 팔천만 원 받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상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신차를 발주를 넣으실 경우에도 대기가 굉장히 오래 걸리는 차량이기 때문에 빠른 판매가 예상되는 차량입니다. 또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리가 삼 퍼센트예요.
와, 삼 퍼센트대에 지금 즉시 출고할 수 있는 차잖아요.
맞아요. 기다리지 않고 좋은 조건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저희가 준비한 거고, 필수적인 옵션 다 적용이 되어 있을 뿐더러 차량 외장이나 실내 그리고 기능상 문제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또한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구매하시더라도 걱정 없이 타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외로도 이 차량에 대해 궁금하실 경우에는 위에 있는 I LEASE 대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한 번 더 세부적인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